15.
대구에 왔습니다. 이 골목에 맛집이 딱 숨어 있어요.
여기 진짜 미로 같다.
아이고야.
배고파, 배고파.
뭐야, 무조건.
여기다.
진짜 여기 진짜다.
진짜 맛있다.
What's up? 으쌰. 모두 추어탕집에서 만나. 스웩.
오늘 밤 여기를 비사로 느끼게 될 거야. 우린 밤새도록 dancing in the light, in the light. 처음 만난 여자하고 술도 마셔볼 거야. 오늘 동성로에서 만나.
뭔가 다른 느낌을 원해. 인천을 떠난 내 발걸음이 향하는 동성로 맹세 아름다운 밤에.
아, 여기 좋네.
대구에 왔습니다.
3명.
야, 이게 바로 노포래퍼의 힘이에요.
Let's go!
우리가 대구에 왔는데 모르는 얼굴이 하나 있어요.
정신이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구인이라고 합니다.
아니,
환영의 박수.
제 친구예요, 제 친구.
환영의 박수.
죄송한데.
리듬파워.
네, 제 친구.
지구인.
네.
Rhythm power in the house tonight. <laughs> We got some special joint.
리듬파워.
네, 제 친구.
지구인.
네.
죄송한데 이렇게 끼워 팔기 있나요?
야, 끼워 팔기
아니, 같은
기왕이면 1+1으로
맞춰라.
아, 그럼 나도
해주세요.
1+1.
네.
슬리피 데리고 와. 나도 슬리피 데리고 와.
아, 슬리피랑 같은 느낌인가요?
예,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친하잖아요, 그냥.
네.
우리 팀이고.
예. 아, 그래요. 저도 여러분들 오해하실까봐 얘기하는데, 아, 킬라그램과 제가 같은 회사가 아닙니다. 어떻게.
아, 둘이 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예.
네. 스타일링 한 건데. 제가 볼 때 협찬.
근데 지구인 인사 끝난 거예요?
아, 네네네.
끝난 인사 끝난 거예요?
아, 네네네.
끝난 거예요? 아, 낑겨 팔기로 끝난 거예요, 지금?
지구인!
지구인 형이 춤을 잘 춰요.
그래요?
비보이예요.
정말로요?
비보이예요, 비보이.
나는 몰랐어요. 정말 춤을 잘 춰요?
비보이야.
진짜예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노래 동성로 한 번만 틀어주세요.
오케이.
다
내
우리
같이 춤 한번 추게.
친구!
동성로의 춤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우리
다 같이 춤 한번 추게.
친구!
동성로의 춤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구인!
지금 한다, 오케이.
지구인!
지금 한다, 오케이.
오늘은 지방에서 가는 내 오늘은 지방에서 가는 내 마음가짐이 평일과는 다르네.
야, 나와, 너 뭐야?
아, 창피해.
오!
와!
오케이.
예!
역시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자, 악을 쏟아요! Let's go!
그러니까 이 형 혼자 빠지네? 잘 춘다.
와!
왜 이렇게 가벼워? 뭐야, 이거? 뭐야? 말도 안 돼. 잘 춘다. 오프닝 이 정도면 텐션 좋고
전 좋았어요.
자, 됐고요.
이제 어디 갈지를. 네.
이제 숨차서 못하겠어요. 진짜 지역마다 이런 대표적인 거리가 있잖아.
네.
이게 약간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도시에.
이 동성로는 솔직히 soulful함이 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여기에 soulful함이랑 좀 어울리는 내가 힙합곡을 많이 듣거든요, 요즘에.
양다운
야, 그럼 여기서 좀 어울리는 곡들이 있어? 생각나는 거?
아, 제가 또 한번 네, 제가 음악을 많이 듣거든요.
너가 좀 이렇게. 응?
요즘에 즐겨 듣는 음악이 있는데 내가 좋아할 법한 노래를 이렇게 추천해줘요.
동성.
아, 여기 그냥 동성로랑 어울려.
이거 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게 동성로랑 어울려?
해야 돼요.
야, 나는 김광석 좋아해.
이게 동성로랑 어울려? 이러면 어디까지 가요?
옛날 뮤직비디오에서 이러다가 갑자기
어디까지 가요?
들어왔어. 이게 약간 이런 좁은 골목에 무조건 막 매드야.
아, 네, 저 여기 있어요. 제가 챙기고 있어요. 제가 챙기고 있어요.
그래.
아, 나 지구인 둘이 팔짱 껴, 둘이 팔짱 껴.
잠깐만, 이게 이거 누가 한 명 없어지면 니네 탓이야.
네네네.
알았어? 아, 잘 챙겨.
와, 여기 만두. 와, 이건 뭐야?
여기 만두만 한다. 만두 먹어보자.
안녕하세요.
납작 만두.
우리 납작만두 좀 여기서 만두를 한번 먹어보자.
와, 진짜 맛있겠다.
뭐에 홀린 듯이 앉았어, 난.
이거 따로 파시는 건가?
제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킬라, 여기.
감사합니다. 이게 반쯤은 약간 면 같기도 하고 반쯤은 튀긴 것 같기도 하고.
이모, 식혜는 얼마예요, 잔당?
감자칩처럼 그냥 계속 들어가는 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끝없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야, 스타일이구나.
안 맛있을 수가 없어.
네.
많이 먹네. 일어나지 아쉽지만.
지금 오프닝이에요, 여러분, 오프닝.
야, 여기 많이 빠져있으면 안 돼. 물론 맛있지만.
아쉬운데.